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가 가렵고 붉어지고 이런 경우, 그리고 찢어진 경우, 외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보습제를 쓰지 않거나 적게 쓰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염이 발생을 하면 가장 먼저 선택하는 게 뭘까요? 바로 보습제입니다. 피부염이 생기면 무조건 뭘 바를까를 고민하고 화장품을 먼저 선택을 하죠. 그래서 보습제 좋은 것을 추천하려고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보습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뭘까요? 수분 공급, 염증의 억제, 피부염을 낫게 하는 것, 아니면 피부 장벽의 보호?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보습제를 무조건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보습제를 왜 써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써야 되는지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피부염이 발생을 하면 보습제를 사용하는데, 보습제를 쓰는 이유를 물어보면 대부분 수분 공급이라고 답을 하세요. 수분 공급이 돼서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피부염에 뭔가 이로울 거라고 생각하시고 보습제를 씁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기면 무조건 보습제를 쓰게 되죠. 그런데 보습제를 사용하는 원인이 수분 공급이라고 하면서도 실제로 화장품에 대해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화장품은 수성 성분과 유분 성분을 섞는 거죠. 그래서 오일이 많은 화장품이 있고 수분이 많은 화장품이 있어요. 흔히 오일이 많은 화장품은 크림 타입이죠. 그래서 발랐을 때 뻑뻑한 것들, 이런 것들이 오일이 많은 화장품, 고형 성분이 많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보습제 같은 것들이 오일 성분이 많은 거고, 수분이 많은 것들은 토너 같은 것들이죠. 스킨 이런 것들 발랐을 때 수분 형태가 많은 거죠. 그런데 둘 다 모두 유성 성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들은 기름을 넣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보습제를 바르는 부위가 어딜까요? 각질입니다. 각질. 각질층 위에 보습제를 바르는 거거든요. 그런데 각질층은 brick and mortar 구조라 해서 벽돌과 시멘트 형태로 구성됐다고 표현하거든요. 벽돌층이 각질 형성하는 형태로 층층이 쌓여 있는 거죠. 그 사이사이에 시멘트들이 발라 있는 건데, 보습제라는 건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시멘트의 역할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각질 세포간 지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라마이드, 천연 보습인자, 스쿠알렌, 인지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지질 성분이거든요. 그런데 그 역할을 대신하는 게 바로 보습제의 역할이죠. 그래서 주된 작용은 보습제가 발라짐으로써 기름막을 형성하는 겁니다. 마치 비닐하우스를 덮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수분이 증발해요, 안 해요? 안 하죠. 피부염이 생겼다는 건 피부 습진 반응이 발생한 거거든요. 그러면 피부 염증 반응에 의해서 피부층이 무너지게 되겠죠. 그래서 각질층이 무너진 형태가 되는 거죠. 해면화가종과 홍종, 열통이 발생하면서 피부가 찢어지거든요. 그러면 각질층도 다 무너져 있는 상태죠. 근데 그 위에 보습제를 바른다고 해서 각질층이 유지될까요? 아니죠. 다 부서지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세안을 하거나 샤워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비누로 닦아내죠. 그럼 뭘 닦아내요? 기름을 닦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보습제를 발라도 그 바른 것이 샤워나 세안을 통해서 다 벗겨지게 됩니다. 임시 방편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brick and mortar 구조에 의해서 벽돌과 그 사이사이에 있는 시멘트를 층층하게 쌓았는데 실제로 시멘트 구조는 마르면 딱딱하게 굳죠. 영구히 보존되는 상태가 되는데 보습제라는 건 각질 사이에 있는 지질이기 때문에 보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염에서 보습제를 발라봐야 아무것도 남지 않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피부염의 치료와 피부 장벽의 보호는 선후관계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피부 장벽을 보호하면 피부염이 치료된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 장벽이 보호되려면 실제로는 피부염이 사라지고 나서 염증 반응이 없어져야만이 각질층이 튼튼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보습제를 바른다고 해서 피부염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피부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염증 반응의 억제입니다. 피부의 염증 반응이 억제되지 않으면 피부 장벽은 보호되지 않고 보습제도 아무 쓸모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습제 역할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세라마이드 성분이 어쩌고 천연 보습인자 어쩌고 말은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피부 자체의 지질, 기름층을 도포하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습제 사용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양방 피부과적으로 보면 피부염의 치료에서 보습제를 첫 번째 선택으로 이야기할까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양방 피부과적으로도 염증 반응의 억제를 첫 번째 선택으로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피부염이 발생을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선택은 스테로이드제나 염증 억제하는 약물을 첫 번째 쓰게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제를 바르고 보습제를 쓰게 한다든지, 아니면 스테로이드제가 아닌 엘리델이나 프로토픽을 쓰고 보습제를 쓰게 하죠. 아니면 경구용 스테로이드제를 먹어서 염증 반응을 전체적으로 억제한다든지, 아니면 면역 억제제, 사이폴엔 같은 걸 쓰게 되거든요. 즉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걸 기본적으로 깔고 그 위에 보습제를 쓰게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보습제만 쓰게 하는 경우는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피부염의 치료에서 염증 반응 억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 그게 극단적인 예가 뭐냐면 밀폐요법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피부염이 오래되면 피부 자체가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스테로이드가 침투를 못 하거든요. 이럴 때 보습제를 바르고 스테로이드 바른 후에 랩 같은 걸 도포하거든요. 그래서 피부의 수분 증발을 억제하면서 스테로이드가 침투를 오랫동안 하게 하는 방법을 쓰거든요. 보습제 사용은 스테로이드의 침투력을 높이는 용도 혹은 피부를 부드럽게 하는 용도에서 염증 반응 물질을 유입되도록 하는 작용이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피부염의 치료라는 게 뭘까요? 피부염의 치료는 보통 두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염증 반응의 억제입니다. 즉 몸속에서 염증 반응이 발생하거든요. 그럼 그 염증 반응이 피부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몸속의 염증 물질들이 누적됐을 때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그런데 양방 피부과적으로 보면 스테로이드를 통해서 몸증의 염증 반응을 전체적으로 다 억제를 하는 거죠. 혹은 면역 억제제를 통해서 몸속의 면역 반응 자체를 통제하는 거죠. 이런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방적으로 피부염을 치료할 때는 사실은 염증 반응 전체를 억제하는 게 아니라 염증 반응에 관여되는 부분만 억제한다고 보시면 돼요. 지루성 피부염은 열대사 장애에 관련된 열의 문제들만 컨트롤하는 거고, 아토피 피부염은 열과 알레르기 반응을 동시에 치료한다고 보시면 돼요. 화폐상 습진 같은 건 체액순환 정체와 염증 반응을 동시에 치료해 주는 거죠. 그래서 주된 포인트는 몸속의 염증 반응을 치료해 주는 거고, 그로 인해서 피부에 염증 반응이 생기는 그 채널을 차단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염이기 때문에 피부 자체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피부가 외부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면 외부의 항원 물질들 혹은 세균들, 바이러스들이 침투하겠죠. 그럼 이걸 막아야 되겠죠. 이거 막는 건 각질층이라고 했죠. 그래서 각질층이 외부로 외골격 구조를 통해서 외부 물질들이 들어오지 않게끔 막는 것, 그게 바로 피부 장벽이라고 했죠. 그래서 몸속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건 안의 문제인 거고, 밖에서는 피부 자체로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긁지 않기, 그리고 각질층을 보존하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피부 겉에서의 문제를 차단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염에서 염증 치료는 몸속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 자체의 각질층을 보존하고 피부 장벽을 보존해서 외부적으로 유입되는 물질들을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안과 밖을 동시에 치료해주는 게 피부염의 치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피부염의 염증 치료에서 보습제 역할은 굉장히 제한적이죠. 몸속의 염증 반응을 보습제가 치료해 주겠어요? 치료 못하죠. 그러면 피부 겉에서 염증 반응을 치료해 주겠어요? 못하죠. 뭐만 하겠어요? 겉에서 지질만 발라주는 거죠. 그래서 피부의 수분 증발만 억제하는 작용이죠. 그래서 각질층에서 일부 도움이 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피부염 치료에서 보습제 사용 가이드라인은 뭘까? 이 원칙만 알면 피부염이 발생을 했는데 보습제를 사용했을 때 악화되는 일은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도움도 받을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원칙은 진물이 날 때는 보습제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자, 쓰지 말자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피부염이 발생을 하면 피부에서 진물이 나겠죠. 진물이 난다는 건 급성 습진 반응 중에서 가장 강력한 염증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물이 나기 때문에 피부의 겉에 장벽은 다 무너져 있죠. 그리고 타이트 정션도 깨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물이 누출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위에 보습제를 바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보습제를 바르려면 각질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각질이 다 무너진 상태죠. 발라봐야 기댈 곳이 없습니다. Brick and mortar에서 브릭이 존재하지 않는데 기름만 발라서는 아무 역할이 없죠. 그래서 기름과 진물이 엉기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때 진균이라던가 세균 같은 것들이 유입되기 쉽죠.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2차 감염이 더 악화되는 경우들도 많고 습진 반응에서 알레르기 반응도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딱 봤는데 진물이 나고 있어. 그러면 보습제를 쓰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가 가렵고 붉어지고 이런 경우, 그리고 찢어진 경우, 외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 보습제를 쓰지 않거나 적게 쓰는 게 좋습니다. 제가 늘상 얘기해드리지만 가려움이 심하거나 붉어지는 건 염증 반응이 생긴 거죠. 근데 그 염증 반응 자체는 우선 진정시키는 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래서 피부가 붉어졌으면 냉팩을 하라 그랬죠. 쿨링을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진물 날 때는 식염수팩을 하라 그랬죠. 그래서 피부염의 염증 반응을 우선 가라앉혀서 염증 반응이 안 생긴 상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가려움이 심하고 붉은 상태에서 염증 반응이 활활 타고 있는데 기름을 부으면 어떻게 돼 있어? 더 불이 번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가렵고 붉어진 상태에서 보습제를 바르면 염증 반응이 더 심해져서 더 가렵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토피 환자분들 중에서 심한 아토피 환자분들은 보습제를 바르고 따갑다, 가렵다, 미칠 것 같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엄마는 보습제를 바르라고 하죠. 그래서 싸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습제 찾아서 산말리죠. 이 보습제를 썼다가 저 보습제 썼다가 하시거든. 그런데 보습제 자체가 안 맞는 경우인데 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피부염이 있으면 무조건 욕심내지 마세요. 보습제를 적게 쓰려고 노력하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제가 적게 쓰라고 적게 쓰라고 해도 적게 쓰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본인 생각에는 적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보면 과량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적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적게 쓰는 게 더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부위별로 차등을 두세요. 우리 몸에서 피지선이 많이 발달한 부위가 있고 피지선이 발달하지 않은 부위가 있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보습제는 지질, 기름 성분을 발라주는 거라 그랬죠. 그러면 피지선이 발달한 부위에 많이 바르는 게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죠. 그래서 가슴 위쪽은 피지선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보습제를 사실 많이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부위가 사실 얼굴과 목 같은 데죠. 근데 이 부위에 보습제를 우리는 더 많이 바르죠. 그런데 원래는 적게 써야 맞습니다. 그리고 손발 같은 데는 피지선이 없죠. 그러니까 더 많이 발라줘야 돼. 근데 우리는 반대로 쓰고 있죠. 그래서 몸 같은 데는 보습제를 적당량 쓰는 게 좋고 얼굴이나 목 위주는 보습제를 좀 적게 쓰는 게 피부염에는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지루성피부염 같은 경우는 얼굴에 피지선이 많이 발달한 부위 염증이 생기니까 보습제를 더 더 적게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토피 같은 경우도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니까 얼굴에 주로 생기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눈 주변에 이런 데 침투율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보습제를 과량 쓰면 알레르기 물질들이 더 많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적게 적게 쓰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피부염 있을 때 크림과 오일 제형은 안 쓰는 게 좋습니다. 피부염이 있는 부위에 오일을 쓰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식물성 오일을 피부염 자체에 바르는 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서 굉장히 비추하는 거죠. 그리고 크림 제형을 얼굴이나 이런 부위에 많이 바르는 것도 좋지 않아요. 너무나 고형 성분이 많기 때문에 염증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로션 타입, 발랐을 때 조금 덜 끈적이는 것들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피부염의 보습제 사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보습제 사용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정확히 알고 쓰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